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지민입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스피치 교육. 이번 시간에는 AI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한 스피치 교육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발표 능력, 즉 프레젠테이션 능력은 모든 교과에서 가르쳐야 하는 범교과적인 능력인데요. 기존의 서책형 교과서를 활용해서 음성 언어를 배우는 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AI 디지털 교과서를 개발하신 김평원 교수님을 모시고 이 스피치 교육을 위한 디지털 교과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평원 교수입니다.
교수님, 현재 사용하고 있는 디지털 교과서의 수준은 어느 정도인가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현재 사용하는 일 세대 디지털 교과서는요, 서책형 교과서를 일단 이북으로 구현하고요, 멀티미디어 자료들을 링크로 연결한 수준 정도입니다.
음.
그러니까 교사 재량으로 서책형 교과서를 보완하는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어, 디지털 교과서를 반드시 사용해야 하는 건 아니네요. 그렇다면 서책형 교과서를 보조하는 참고서 수준인데요. 근데 왜 교사들은 디지털 교과서를 잘 이용하지 않을까요?
네. 음, 이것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교사들이 굳이 이북 수준의 디지털 교과서를 사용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일 세대 디지털 교과서에서 교사와 학생들이 쌍방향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교과서 외에 토의하고 토론할 수 있는 플랫폼인 위두랑이라는 걸 연결을 해야 돼요. 그 프로, 플랫폼 이름인데요.
음.
솔직히 위두랑보다는 구글 클래스룸이나 패들렛, 원노트, 노션, 또 줌과 같은 글로벌한 빅테크 기업들이 만든 무료 소프트웨어를 활용하는 것이 더 편합니다.
음, 매체 환경은 빠르게 디지털화가 되고 있는데 왜 교과서만 기존 서책형 교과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을까요?
네. 네, 사회 각 분야가 빠르게 디지털 전환이 시작되고 있는데요. 디지털 전환이 가장 더딘 분야 중 하나가 바로 교과서입니다. 교육부에서도 이러한 문제점을 인식하고 이 세대 디지털 교과서 개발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앞으로 선보일 이 세대 디지털 교과서는 서책형 교과서를 디지털화한 수준에서 또 얼마나 더 고도화될까요?
네. 네. 네, 교육부의 계획에 따르면 이 세대 디지털 교과서는 AI, 즉 인공지능이 탑재돼서 학생별 개별 학습을 지원하는 플랫폼형 디지털 교과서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음.
하지만 이것은 계획이 그렇다는 거고요. 실제로 개발을 마치고 현장에 보급되려면 상당한 시일이 필요할 것입니다.
음. 그럼 혹시 이미 개발 완료된 이 세대 디지털 교과서는 있어요?
없습니다.
어.
네, 이 세대 디지털 교과서는 프로토타입이나 개념 설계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일 세대 디지털 교과서도 아직 현장에서 잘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이 세대 디지털 교과서의 성공 여부 역시 불투명합니다.
음.
또 현실적으로 인공지능을 통해서 개별 학습을 구현할 수 있는 과목은 수학, 영어와 같은 단계형 수준별 교과에 불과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단계형 수준별 교과는 무슨 뜻일까요?
네, 학생들의 수준을 비교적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과목들을 말합니다. 수학 과목의 경우에 주어진 문제를 풀지 못하면 비슷한 수준이나 낮은 수준의 문제를 제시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비교적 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또 영어 과목도 학생이 단어나 문장을 이해하지 못하면 더 낮은 수준의 단어나 문장으로 바꾸어 지도할 수 있도록 에이아이 보조교사의 알고리즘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동안 이 국어과 디지털 교과서 개발이 부진했던 거군요.
네, 거의 없었지요. 네, 국어과의 경우에는 학생의 수준을 명확하게 등급하기 힘들고 문제풀이 중심으로 운영되는 과목도 아니기 때문에 출판사들이 디지털 교과서 개발에 적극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교과서는 정부 예산으로 개발하는 게 아닌가요?
네, 국정 시절 국가가 교과서를 쓸 때는 그랬죠. 하지만 교과서 정책이 국정교과서에서 검인정 교과서로 대부분 바뀌었기 때문에 교과서 개발의 주체는 이제 국가가 아니라 출판사입니다.
음. 음.
출판사에서 저자를 섭외해서 투자해서 개발하는 것입니다.
아, 이미 사람들의 기대치는 디지털 전환 수준까지 높아졌는데 디지털 교과서는 서책형 교과서를 디지털화한 수준에서 정체되고 있네요.
네.
근데 교수님께서는 이미 이 세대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개발하셨다고 들었거든요.
네. 음, 아, 아닙니다. 네. 그 이 세대 디지털 교과서는 서책형 교과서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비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교수 혼자서 제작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작한 디지털 교과서는 연구 목적으로 한 개 단원만 프로토타입으로 개발한 것에 불과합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프로토타입의 개발 비용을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뭐 일단 제 사비가 많이 들어갔고요. 또 인공지능 업체인 딥브레인 에이아이라는 업체에서 좀 투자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한 일억 원 넘게 투자됐어요.
음. 와, 한 단원을 개발하는데 일억 원이 넘게 드신 거예요?
네. 네. 보통 열다섯 개 단원이 <laughs> 필요한데요. 한 과목에서.
네.
그래서 이렇게 돈이 너무나 많이 들기 때문에 교과서를 제작하는 출판사에서 디지털 교과서 개발을 주저하는 것입니다.
아니, 좀 전에 사비도 조금 들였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큰 비용을 감수하시면서까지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개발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네. 네. 네, 제가 프로토타입이지만, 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개발한 목적은 디지털 교과서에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고요. 교육 분야에서 디지털 전환이 실현된 상태에서 디지털 기반 교육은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까?
어.
그걸 분석하기 위해서입니다.
어, 이 교과서 개발이 목적이 아니었고 디지털 교육의 효과를 한번 실험하시려고 한 거였네요.
네. 네.
근데 뭐 비록 한 개 단원에 불과할 수 있지만 이 세대 디지털 교과서를 선도적으로 개발하신 것 자체가 저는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음.
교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과목을 개발하셨어요?
네, 개별 교과목이 아니라 모든 교과에서 다룰 수 있는 범교과적 발표에 관한 전략을 다루었습니다. 구체적으로 발표 능력을 키우기 위한 다양한 스피치 훈련 프로그램을 디지털 교과서에 탑재하였습니다.
그럼 교수님께서 이 세대 디지털 교과서를 설계하시면서 특히 좀 염두에 두었던 전략이 있었나요?
네. 저는 성취 기준, 즉 학습 목표부터 고민하고 그 목표에 최적화된 에듀테크를 찾는 방식, 즉 bottom-up 방식으로 접근을 했습니다. 상향식으로 접근한 거죠.
오, 이 교과 내용부터 고민하시고 그것에 적합한 기술을 찾으셨네요.
네.
그럼 반대로 하향식, top-down 방식은 어떤 방식일까요?
네, top-down 방식은 이미 알고 있는 에듀테크 기술을 어느 과목에 써먹을까, 그런 고민을 하는 방식이죠.
음.
현재 에듀테크 업체에서 접근하는 방식입니다.
어, 그러니까 에듀테크를 먼저 생각하고 이 기술을 어떤 과목에 써먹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것이 하향식, 즉 top-down 방식이.
네. 네. 네, 그게 솔직한 방식입니다.
아,
하향식으로 접근하면 내용보다는 에듀테크 기술을 더 강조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되면 솔직히 주객이 전도되게 됩니다.
네.
디지털 교육 역시 에듀테크 테크놀로지가 핵심이 아니고요. 교과 내용이 핵심입니다.
음, 그러니까 디지털 교육을 설계할 때는 화려한 에듀테크 기술에 현혹되지 말고 우선 교과 내용에 적합한 에듀테크 기술을 찾아야 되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저는 상향식으로 접근을 해서 발표 훈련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기술을 탐색을 했는데요. 구체적으로 말하기 불안을 극복할 수 있는 장치로 텔레프롬프터에 주목하였습니다.
오. 어, 그 혹시 방송국에서 아나운서들이 사용하는 프롬프터 말씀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네.
어, 저도 프롬프터 자주 사용하는데 저는 방송인들만 사용하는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그냥 프롬프터 이렇게 부르는데 앞에 tele를 붙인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프롬프트라는 단어는 슬쩍 가르쳐주다, 힌트를 주다, 그런 뜻이에요. 근데 원래 프롬프터는 무대 밑에서 몰래 배우들한테 대사를 불러주는 직업이었습니다.
아.
그 텔레프롬프터는 그걸 자동화했다는 얘기겠죠.
음.
그 대본을 보여주는 기계입니다. 그 사람과 기계 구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는 텔레프롬프터라고 부르거든요.
어.
그래서 우리도 되도록이면 그냥 프롬프터라고 부르지 말고 텔레프롬프터라고 부르는 게 좋습니다.
<gasps> 어. 네. 어, 저는 매일 쓰면서도 그 뜻이 뭔지 저는 지금 알았어요. 이 프롬프터가 무대 밑에서 몰래 대사를 불러주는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네요.
네, 네, 뭐 뮤지컬이나 오페라 너무 길잖아요.
네.
대사 까먹습니다. 근데 무대 밑에서 몰래 힌트 주는 프롬프터가 있죠. 네. 이 텔레프롬프터는 특수유리인 beam splitter를 설치를 해서 청중들에게는 대본을 보고 읽는다는 것을 들키지 않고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치입니다.
어.
beam splitter는 모니터에 올라가는 대본 화면은 모두 반사시켜서 발표자한테 보여주지만 발표자의 영상은 그대로 카메라로 투사시키는 특수유리입니다.
네. 음. 어.
텔레프롬프터를 사용하면 말하기 불안을 해소하면서 자신감을 갖고 말하기 훈련에 임할 수 있습니다.
음.
저는 오래전부터 말하기 교육에 텔레프롬프터를 활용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은 모두 여덟 대의 다양한 텔레프롬프터를 구입해서 모둠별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gasps> 오, 근데 텔레프롬프터는 설치하기도 어렵고 고가라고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중고등학교 현장에서 활용하기에는 무리지 않을까요?
네, 저는 대학 현장에서는 대학 학교 시설의 도움을 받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데 중고등학교는 방송반에 한 대 정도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그 실제 프롬프터 대신에 디지털 텔레프롬프터를 개발해서 디지털 교과서에 장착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장비를 디지털 교구로 재현을 해서 디지털 교과서에 탑재한 거죠.
어, 아, 이제 이해가 돼요. 실제 텔레프롬프터를 활용한 게 아니라 디지털 교구의 개념으로 접근을 하신 거네요.
네. 네.
그럼 학생들이 소지한 디지털 교과서마다 텔레프롬프터가 장착이 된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오.
학생들이 직접 스크립트를 입력하고요. 속도와 글자 크기를 조절하면서 훈련할 수 있습니다. 그 웹 드라마에서 이 장면을 제가 잠깐 묘사를 했는데요.
네.
드라마 장면 함께 보실까요?
AI 디지털 교과서 안 텔레프롬프터가 있다. 손쉽게 작성할 수도 있고 속도를 조절할 수도 있고 글자 크기도 조절할 수 있고 발표를 하는 상황에서 글자 크기가 큰 게 좋은지 작은 게 좋은지 비교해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연습만 한다면 나의 발표는 날개를 단 듯 물 흐르듯 부드럽게 흘러갈 것이고 친구들은 내 발표를 듣고 감동할 수도 있다.
아, 이 서책형 교과서에서는 불가능했던 학생 맞춤형 말하기 교육이 디지털 교과서에서는 가능해졌네요. 인터넷 개인 방송의 활성화로 텔레프롬프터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점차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큰 거부감 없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최근에는 정치인, 종교 지도자, 강연자들이 청중 앞에서 연설할 때에도 연설용 텔레프롬프터를 널리 사용하는데요. 또 요즘에는 스마트폰을 모니터로 활용하는 미니 텔레프롬프터까지 나와서 텔레프롬프터는 이제 방송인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범용 장비가 되었습니다.
음.
텔레프롬프터라는 매체를 활용한 스피치 환경이 조성된 거죠.
이 디지털 텔레프롬프터를 디지털 교과서에 장착해서 개인별 말하기 교육을 지원한다는 발상이 정말 좋은 것 같은데요.
음,
학생뿐만 아니라 아나운서 교육과 훈련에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디지털 텔레프롬프터 외에 AI 디지털 교과서에 적용한 또 다른 디지털 교구가 있어요?
네, 그 텔레프롬프터 다음에 제가 주목한 것은 메타버스 청중입니다. 스피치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청중 앞에서 말하는 경험을 많이 해야 되는데요. 실제 청중들을 말하기 훈련을 위해 동원할 수는 없습니다.
음.
제가 개발한 디지털 교과서에는 스피치 훈련을 할 수 있도록 가상 청중을 구현해서 장착하였습니다.
음, 청중 앞에서 발표해야 하는 말하기 불안 상황을 인위적으로 만들어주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비록 실제 청중 앞에서 스피치 훈련을 하는 것보다는 실제성은 좀 떨어지지만 디지털 교과서를 통해서 가상 청중 앞에서 훈련할 수 있는 맞춤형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웹 드라마에서 묘사했던 장면을 잠깐 보실까요?
메타버스 AI 디지털 교과서의 큐알코드를 휴대폰으로 실행시키면 휴대폰에 증강 청중이 나온다. 이제 브이알 카드보드에 휴대폰을 넣고 머리에 쓰기만 하면 내 눈앞에 교실의 증강 청중을 볼 수 있고 강당의 증강 청중을 볼 수 있고 면접장에서의 심사관도 볼 수 있다. 증강 청중은 나를 바라보고 나는 발표를 연습하고 나의 발표는 자연스러워지고 나의 자신감은 올라가고 친구들은 내 발표를 듣고 감동할 수도 있다.
어, 저는 디지털 교과서를 학생들에게 문제를 풀게 하고 해설을 에이아이 교사가 대신해주는 방식으로 좀 간단하게 생각했는데 교수님께서 구현하신 디지털 교과서는 실제 훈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기계나 환경을 디지털 환경으로 제공하는 게 특징이네요.
네, 제가 개발한 프로토타입 디지털 교과서에도 에이아이 보조 교사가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포함시켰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보조 교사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학생들이 실제 실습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디지털 교과서에 구현해 주는 겁니다. 문제풀이를 전제로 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는 사교육 기관에서 알아서 더 잘 제작할 것입니다.
이 교수님께서 개발하신 이 세대 디지털 교과서에 텔레프롬프터와 메타버스 청중 외에 반영이 된 또 다른 에듀테크 기술이 있을까요?
네, 이제부터 가장 중요한 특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개발한 교과서에는 추체험 활동을 유인할 수 있는 디지털 휴먼을 개발해서 장착했습니다.
아, 디지털 휴먼은 제가 대충 이해를 할 것 같은데 추체험이 무슨 뜻이에요?
음, 추체험은 문학작품 속 인물이나 역사 속 인물의 심정으로 몰입을 해서 느낌이나 의견을 표현하는 활동입니다. 최근 인공지능 기술이 발달해서 디지털 휴먼을 구축해서 실제 사람처럼 말을 할 수 있도록 재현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럼 웹 드라마에서 묘사했던 장면을 잠깐 보실까요?
대박이다. 나는 문학작품 속 인물이 되어보고 문학작품 속 인물처럼 생각해보기로 한다. 사랑손님은 오키 어머니에게 청혼을 했고 오키 어머니는 거절했다. 왜 그랬을까? 그래, 내 생각을 에이아이 휴먼에 입력해보자.
제가 사랑손님의 청혼을 거절했던 이유는 다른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과 비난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오, 이 학생들이 작품 속 인물이나 역사적 사건 속의 인물로 감정을 이입해서 작성한 스크립트를 입력하면 디지털 인간이 그대로 말을 하네요.
네, 맞습니다. 디지털 휴먼을 활용하면 더욱 생생하게 작품이나 역사 현장 속으로 몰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연히 상상해봐라, 그런 게 아니라 실제 상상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겁니다.
오, 추체험 활동을 위해 제작된 디지털 휴먼의 종류는 몇 개예요?
네, 디지털 휴먼으로 젊은 남녀 한 명씩을 구축했기 때문에 다양한 문학 작품 속의 주인공을 대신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 인물로는 실제 인물의 사진이나 영상을 인공지능이 학습해서 디지털 휴먼을 제작하게 되는데요. 효과 실험에서는 윤봉길 의사를 복원해서 역사 학습에 활용한 바 있습니다.
아, 이 문학교육이랑 역사교육 분야에서는 디지털 휴먼을 활용해서 추체험 활동을 적극적으로 해봐도 되겠네요.
네, 매체가 바뀌면 내용도 점차 바뀌게 되는데요. 서책형 교과서에서는 구현이 불가능했던 디지털 휴먼이라는 신기술은 교육 내용에도 영향을 끼칠 것이고요. 그러면 디지털 전환 수준의 교육 사례를 또 창출할 것입니다.
음.
교수님께서 AI 디지털 교과서를 개발하신 목적이 이 디지털 기반 교육의 효과를 실험하는 거다라고 하셨는데 혹시 실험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을 하셨을까요?
네, 서울특별시 송파구 소재에 있는 S중학교 이 학년 학생 팔십사 명을 절반으로 쪼개서 실험군 사십이 명, 대조군 사십이 명으로 랜덤 할당하고요.
음.
범교과적 말하기 수업을 했는데 한 집단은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했고요. 또 한 집단은 서책형 교과서를 활용해서 각각 말하기 능력의 사전 사후 변화를 측정했습니다.
실험 결과는 어떻게 나왔어요?
네, 서책형 교과서를 활용한 대조군과 또 AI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한 실험군 모두, 어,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음.
그런데 실험군의 효과 크기가 대조군에 비해서 매우 큼을 확인했습니다.
어, 서책형 교과서는 효과가 없었으나 디지털 교과서는 효과가 있었다, 이렇게 해석해도 될까요?
네. 음, 아, 그건 아닙니다. 서책형 교과서를 활용한 대조군도 범교과적 발표 수업이 스피치 능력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었습니다.
음.
효과 크기는 대조군이 일 점 일칠구, 실험군이 일 점 육팔육이었습니다.
음. 그런데 이 효과 크기, 이건 어떤 개념인가요?
네. 네, 효과 크기는 집단의 표준 편차를 기준으로 사전검사와 사후검사의 효과를 비교하는 척도입니다. 보통 코엔이 제안한 거리 측정으로 효과 크기를 표현하는데요. 코엔의 거리값이 일 이상이면 평균을 중심으로 집단의 표준 편차 크기만큼 평균값이 이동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실험 효과가 상당히 큰 것입니다. 보통 효과 크기가 영 점 팔 이상이면 효과가 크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대조군의 효과 크기 일 점 일칠구도 큰 편이죠.
네.
그렇지만 실험군의 효과 크기 일 점 육팔육은 기준인 영 점 팔을 두 배 초과하는 매우 고무적인 결과입니다.
아, 이 서책형 교과서든 디지털 교과서든 교육 효과는 있지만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하는 게 더 큰 효과라고 볼 수 있으면 되겠네요.
음. 네, 그렇습니다. AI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해서 개인 맞춤형 훈련을 받았던 실험군 학생들의 말하기 능력 개선 효과가 대조군에 비해서 컸다는 사실이 중요하죠.
음, 맞춤형 훈련이 가능한 매체가 교육 방법을 변화시키네요.
네, 매체가 바뀌면 매체의 특성에 맞게 내용도 바뀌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마셜 맥루한이 미디어는 메시지다 라는 유명한 논리를 편 것도 이 때문입니다. 하지만 교과서는 매체가 디지털로 바뀌었음에도 내용이 쉽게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음.
이제는 교과서 내용도 매체 변화에 맞게 바뀌어야 됩니다. 제가 말하기 교육에 텔레프롬프터와 메타버스 그리고 디지털 휴먼을 적극적으로 도입한 까닭도 변화하는 매체 환경을 반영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김평원 교수님께서 개발하신 AI 디지털 교과서의 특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디지털 교과서를 직접 개발하신 또 교수님의 설명을 들으니까 디지털 전환 수준의 디지털 교과서를 미리 체험해 볼 수 있었는데요. 특히 디지털 휴먼을 활용한 추체험 활동이 저는 인상적이었어요.
네, 추체험 활동의 경우 디지털 휴먼 기술을 어디에 써먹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개발한 것이 아니라 추체험 활동에 도움이 되는 첨단 기술을 찾다가 디지털 휴먼을 개발하게 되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교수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